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멀더입니다. 2월에 있던 블리즈컨 2021 행사에서 디아블로2 레저렉션, 즉 리마스터 출시를 정식 공개했는데요. 새로운 게임이라고 생각 들 정도의 그래픽 개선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창고 크기를 현재의 2배 크기로 늘리고 캐릭 간 공유를 할 수 있게 해 디아 유저들의 엄청난 환호를 받았는데요. 출시 예정은 올해 안에 한다고 하며 지금 바로 사전 예약 구매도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구매 시 특별 혜택은 별도로 있진 않으니 출시 후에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구매 방법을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블리자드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샵을 클릭하면 디아블로2 레저섹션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구매 화면이 바로 나오는데요. 우측 상단에 구매 목록이 나오며 63,000원, 48,000원, 72,000원 총 3가지 목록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디아블로2만 하실 분은 48,000원짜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60만원짜리는 디아블로3를 보유하고 계신 유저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패키지 상품인데요. 이 컬렉션을 구매하시게 되면 디아블로3의 날개와 애완동물을 지급해줍니다. 그리고 맨 하단의 72,000원짜리 패키지 상품은 디아블로3를 같이 주는 패키지 상품으로 디아블로3를 같이 즐겨보실 유저분들은 구매하셔도 될 듯 합니다. 멀더는 기존 디아블로3를 보유하고 있으니 6만원짜리로 구매해서 한번 날개와 애완동물을 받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은 신용카드, 휴대폰, 카카오페이, 계좌이체 등 많은 방법이 있으니 편하신 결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멀더는 무통장 입금을 했는데 입금 30초 만에 확인 문자가 왔습니다. 구매 확인 방법은 블리자드 홈페이지 상단 고객지원 옆에 본인 아이디를 클릭하시고 게임 and 요금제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신 게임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멀더는 정상적으로 구매했다고 나오네요. 그럼 한번 받은 디아블로3의 스페셜한 아이템을 한번 보실까요? 날개는 징후의 소나기라는 뼈다귀 같이 생긴 날개를 지급해주고요. 애완동물은 메피스토라는 귀엽고 흉측하게 생긴 똘똘이를 주네요. 그럼 착용 모습도 보실까요? 착용 모습은 그닥 이쁘진 않네요. 확대 화면으로 보시면 뭔가 더 실감나긴 하지만 크게 와닿게 스페셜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나만의 특별한 날개와 애완동물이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듭니다. 오늘 멀더가 디아블로2 레저섹션 구매를 해보았는데요. 출시되면 멀더와 같이 플레이 한번 해보는 것 어떠신지요? 그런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